우리 정말로 너무 좋아하는 형님들, 스윗소로우 형님들이 7월 18, 19, 20 이 3일간 연세대학교 100주년 기념관에서 여러분들께 멋진 화음을 또 들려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축하하는 의미로
네, 침을 흘리시네요.
지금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축하하는 의미로 스윗소로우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노래를 저희가 화음 아카펠라로 불러드릴게요.
아카펠라.
너를 사랑해 하나, 둘, 셋, 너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서상구. 그렇습니다. 자, 이 콘서트에 오시면 여러분들 정말 엄청난 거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우진이 형님 이렇게 노래 부르시다 관중들 여러분들 호응 많이 해주시면 정신 놓습니다. 이거 봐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호진이 형님 팬분들이 소리 질러주시면 멋진 발라드 불러도 딴 데서 이렇게 소리 들고 계시는 이런 모습 보시면서 정말 재밌게 공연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스윗소로우의 콘서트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슈퍼주니어 해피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우리 슈퍼주니어 해피예요.
안녕하세요, 에픽하이입니다. What's up, mothers and fathers?
제 18, 19, 21. 네.
7월.
네, 그렇죠.
네, 월은 얘기해야죠.
아, 그렇죠.
네, 7월 18, 19, 20일 날.
너무 어색하니까 그냥 18, 19, 21.
네, 20날. 그 3일 동안 스윗소로우가 콘서트 합니다. 정말 스윗소로우 너무 좋죠. 얼마나 좋아요? 솔직히 얼마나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스윗소로우가 좋아요?
동생이 더 좋아.
나 너무 사랑해 스윗소로우. 진짜 스윗소로우 콘서트에 오시면 여러분 정말 다 사랑에 빠질 수 있고, 그리고 이 남자 네 분이 다 굉장히 쉬운 남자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얼마든지 꼬셔갈 수 있으니까.
뭐랄까 달콤함을 입으로 뱉는 사람들?
맞아요, 맞아요. 스윗소로우 콘서트에 꼭 오세요. 우리도 갈 겁니다.
아, 가요 우리?
나 갈 거야.
진짜? 저도 그럼 투컷은?
나 그냥 갈 거야. 나 지나갈 거야.
야, 걔 어디 투컷 어디 갔냐?
투컷은?
죄송합니다.
화이팅!
투컷 어디 가냐고.
여러분도 스윗소로우 콘서트 가세요. 지나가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브이엑스입니다. 예, 스윗소로우 단독 콘서트.
아, 예, 벌써 네 번째라고 하는데 네, 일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7월 18, 19, 20일 날 3일간 한다고 하는데 7월 20일 날 저희가 인천에서 마지막 전국적 콘서트를 합니다.
예!
아, 인천 멀다. 저 20일은 뭐 걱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이분들이 콘서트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좀 떨려.
콘서트 해봐서 할 수 있겠죠? 네.
가서 좀 많이 배워야 되는데.
콘서트 아무쪼록
핑크해.
니네보다 우리 먼저 있었어.
네. 아무쪼록 저 여러분들 스윗소로우가 20일 날은 아마 좀 힘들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18,
아니에요.
18, 19일이라도
19일이라도 대박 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
그리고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희들한테 많이 또
VS도 오나요? 그러니까 오시나요?
예, 아, 예.
입금이.
예.
야, 입금이 입금하겠습니다.
예, 예.
네이처온으로요.
네.
저희가 요즘에는 조금 입금을 받고 움직이도록 이제 약속이 돼 있어요.
이쁨을 받고?
난 이쁨.
비싸졌어요.
예.
네, 아무튼 뭐 정말 축하드립니다.
뭐 잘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잘 되겠죠 뭐.
뭐 축하드립니다.
예.
예!
스윗소로우 사랑해요.
네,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게스트가 영자 누나라며. 스윗소로우.
사랑하는 스윗소로우 화이팅.
조용히 숨죽인 채 살아왔지. 아니란 걸 알면서도 그땐 너무 바빴어. 하지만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아닌 것은 아닌 거야. 가만히 있질 않겠어. 부딪혀 너를 둘러싼 모든 벽을 부셔버려. 세상에 맞서봐 아니라고 소리쳐 내내 참았던 그 외침을 내뱉어봐. 겁없이 덤벼봐 지금이야.